안녕하세요. 쿠팡이츠 일본 해외 영업 직무에 합격하게 된 취업사관학교 10기 이은지입니다. 제 전공은 창의융합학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고요. 창융은 복수 전공이 필수라서 무역학도 듣고 있습니다. 제가 올해 가장 잘한 일이 취업사관학교에 들어간 건데요. 제 모토가 그냥 열심히 살자여가지고 3년 내내 계속 열심히 살다가 막상 4학년이 되니까 제가 어떤 식으로 취업을 해야 될지 아예 감이 잡히질 않더라고요. 그때 마침 딱 제가 아는 선배나 지인분들이 취업사관학교 들어가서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었다는 걸 알고 저도 지원을 했습니다. 처음에 상담했을 때는 그냥 제가 집이 대전이라서 공기업이 많으니까 공기업 가고 싶다라고 무턱대고 말했는데 선생님이 제가 했던 활동들을 보시더니 이렇게 가면은 아깝다. 만약에 공기업 쪽으로 가게 된다면 시간이 오래 걸릴 거다라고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본어도 가능하고 교내 방송국 활동도 많이 했으니까 인사 직무나 아니면 해외 영업 직무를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또 그때 마침 딱 ERP 회계나 인사 프로그램 과정이 있었어서 인사 직무로 시작을 했었고요. 그러다가 제가 중견기업 수출입 직무 서류를 합격을 하니까 선생님께서 무역 쪽으로 돌리라 라고 하셔서 그거랑 관련된 무역 교육을 듣고 한 달 정도 안 지나서 쿠팡이츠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취업사관학교가 방향성을 잡아주고 조언 같은 걸 아낌없이 해주지만 그걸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은 본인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를 꼭 알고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파워비아이나 모의 면접 보는 거, 태블로나 ISO, GTQ, 컴알, 토익 스피킹, ERP 등 같은 프로그램들은 정말 다른 학교에서 쉽게 접하기 어려운 교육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기회를 꼭 잡으시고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취업사관학교에 들어가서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제가 교내 방송국을 3년 정도 했었는데요. 교내 방송국에서 배운 것들도 다 제 그런 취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어서 취업사관학교도 GUBS도 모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들 화이팅!